차를 마셔보겠습니다. 라벤더 카모마일이고요. 여유로운 아침 십오 일대. 음, 귀여워. 아! 일요일입니다. 제가 어제 갑자기 여태 스위트홈을 안 봤거든요. 너무 무서울 것 같아서. 근데 <laughs> 갑자기 어제 뭐 볼 게 없나 하다가 스위트홈에 꽂힌 거예요. 그래서 스위트홈을 보다가 시즌 원을 진짜 정주행했어요. 그래서 새벽 네 시 반인가 그때까지 보다가 이제 시즌 원을 끝내고 잤고 시즌 투를 준비하면서 봤거든요. 너무 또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그냥 하루 종일 이거 스위트홈이나 볼까 고민하다가 이미 준비를 다 한 게 <laughs> 아까워서 일단 나왔습니다.
저 가고 싶은 카페도 있어가지고 일단 나왔습니다. <laughs> 근데 빨리 집에 가서 <laughs> 또 보고 싶어요. 제가 무서운 거를 진짜 못 보는데 의외로 좀비 이런 거 되게 잘, 좀비물에는 강하거든요. 왜냐면 그 막 킹덤 이런 것도 저는 생각보다 안 무섭게 잘 봤고, 제가 무서워하는 거는 약간 스릴러, 그 사람들이 사람 죽이는 거, 그 다음에 그 약간 사이코패스, 그 다음에 귀신 이런 거는 진짜 무서워하는데, 좀비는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 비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괴물, 좀비 이런 거는 안 무서워요. 생-, 다른 거에 무서워하는 거에 비해서. 근데 막 귀신 이런 거 진짜 호들갑 떨고, 저는 귀신이 있을 것 같거든요. 막 자, 이렇게 밤에 침대에 누워서도 갑자기 섬뜩할 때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약간 어, 막 이럴 때, 그럴 때 무서워요. 귀신 나올까 봐. 그래서 제가 현실적으로 느끼는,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에 무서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잔인하긴 한데 그래도 그것도 계속 약간 가짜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가 막, 막 그냥 막, 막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덤덤하게 <laughs> 어, 뭐 저 될다 무섭다는데 저는 되게 또 나름 덤덤하게 잘 봤어요. 오늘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마저 이따가 집에 가서 얼른 마저 봐야겠어요. 일단 같이 카페로 저랑 같이 가봅시다. 고고!
바람이 엄청 불고 지금 저 먹구름 구름 어플 켜보니까 바로 근처에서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싱가포르는 서울보다 작은 크기인데도 어디 지역은 막 폭우가 쏟아지는데 어느 지역은 또 해가 쨍쨍하고 막 그러거든요. 아, 바람 엄청 분다. 아랍 스트리트 근처고요. 가고 있어요. 거의 다 왔어요. 여기입니다. 자리가 있을까? 다섯 시에 닫고요. Hi, I have a table. 셀프로 반납해야 돼요. 식기랑 이런 것도. 자리도 셀프로 잡고. 비가 오기는커녕 날씨가 완전 쨍쨍해졌어요. 오, 날씨가 아주 좋았습니다. 맛있었어요.
Uh, okay, uh, not so sweet. The this right?
Very chocolate and honey nuts bar. It's a soft baguette, it's very nice. This one is nice.
음, 쫄깃하고 맛있는 신전 떡볶이 데워왔어요. 밥도 데워왔어요. 따라란딴. 십육 일 월요일 메뉴. 어, 볼 두 개랑 요, 요건 아래 와스. 월요일이고 출근합니다.
전화해볼까요? 음, 좋아. 아, 저도 곧
예쁜 거야 이게?
아, 다 해, 해벌죽하고.
아, 귀여워. 눈사람. 삼 단 눈사람. 퇴근했고요. 퇴근하고 어김없이 아몬드 크루아상을 먹으러 온 직장인 이모씨. 귀엽다. 또 새로운 쿠폰을 받은 이모씨. 접시가 보호색이다. 오, 너무 맛있겠다. 아, 어, 진짜 맛있겠다. 음. 냄새가 너무 좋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쪽에 잠깐 들렸다 가야 되겠어요. 헬레부스 꽃을 찾아야 돼. 삐끔이 진짜 재밌어요. 가보자. 오, 소금 초코 라즈베리. 가격도 싸다.
초콜릿을 샀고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토니스인데 여러 맛 섞여 있는 거. 크리스마스 미리 주는 선물? <laughs> 영어학원 다 왔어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오겠습니다. 예. 십칠 일.
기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거 나왔습니다. 트윅스. 출근합니다. 아, 날씨가 선선하니 너무 좋다. 가을 같아. 요거트랑 견과류랑 초콜릿 들어있어요. 가보자. 눈사람의 개수. 눈사람이 둘이 늘었다. 치즈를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안 그래도 뇨끼도 귀여운데 치즈 넣으니까 더 귀여워. 오. 음, 음, 쫀득쫀득.
이거 dark almond sea salt. 이거 밀크 헤즐넛. 와, 이거 하나 들었다. White raspberry popping candy. 이것도 하나 들었어요. Dark milk pretzel toffee. 그다음에 이거는 milk caramel sea salt. 그다음에 이게 화이트 초콜릿이었어. 아, 밀크. 그다음에 이거는 다 그냥 다크 초콜릿. 얘는 그냥 밀크. 이렇게 들었습니다.
저 이거 제일 궁금했어요. 이거 dark milk pretzel toffee. 역시 진해. 진한 초콜릿에 아작한 프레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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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다 먹어본 거라서.
안 먹어본 거. 예.
얘부터.
밀크랑 확실히 다크에 비해서 달달한 밀크 초코. 이거 화이트 라즈베리 popping candy.
A few moments later.
다 먹었어요. 이게 조금 해가지고 그냥 순삭이네. 양.
근데 진짜 이거 디자인이 너무 예뻐. 색깔도 귀엽고. 귀여워. 여러분, 테니스 연습하러 갑니다. 이번 주에 약간 작은 대회가 있어가지고 연습하러 가요. 제가 제일 못하기 때문에 <laughs> 열심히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 와, 하늘 멋있다. 열심히 테니스 치고 집에 갑니다. 제 친구예요. 너무 코지해 보인다. 음, 따뜻해 보여. 아니, 이 녀석 여기 이렇게 있으면 어떡해. 한복판에. 아이고야. 가자. 방으로 가자. 풀숲으로 가십시다요. 거기서 잘 지내. 이 도로 한복판에 있어가지고 까딱하면 밟힐 뻔했어요. 아우. 여기 있습니다. 귀여운 곰돌이. 몰티저스. 너무 맛있겠죠? 커피랑 빵이랑 십팔 불 나왔어요. 여기 베이글 또 샀어요. 맛있어. 건포도가 들어서 맛있어요. 저 이제 필라테스 하러 갑니다.
운동 끝났습니다. 땀 봐. 아니다. 십구 일이 아니다. 이십 일이다. 이십 일. 네모. 이십. 마스. 출근합니다. 오늘 짐이 좀 많아요. 라켓이랑 신발 주머니랑 민폐를 끼치지 않게 최대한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몇 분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쵸? 여러분, 저 맥주 상품 땄어요. <laughs> 알러지 올라와서 당분간은 못 마실 것 같지만 냉장고에 잘 보관했다가 먹어야 되겠어요. 이십일 일 조그만 것 같은데. 와, 으악, 으악. 오늘 새로운 게 나왔어요. 하트 모양. 귀엽다. 스니커즈. 토요일 출근길입니다. 내 거. 되게 음. 음. 점핑 왔습니다. 아, 하늘 예뻐. 집에 가서 후다닥 밥 먹고 라켓 챙겨서 테니스 레슨 가야 돼요. 어우, 근데 피곤하다. 테니스 레슨 받으러 갑니다. 밥 먹었더니 힘이 났어요. <laughs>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어, 바람 불고 시원해.
한 번 더. 마지막. 오!
오늘 삼만 보 찍었어요.
난 내일 뻗을 것이다. 나는 내일 뻗을 것이야. 여러분, 굿밤입니다.
야호!